명탐정 코난은 경찰도 손을 든 범인을 찾아낸다. 벌써 29년째 맹활약 중입니다. 이렇게 범인의 발자국을 밟아가는 것을 investigation, 수사라고 한다. 발자국의 끝에는 suspect, 혐의자가 숨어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놈이다. 자, 이제부터 경찰이 혐의자를 잡아다 interrogation, 신문을 합니다. 범인을 직접 족치는 겁니다. 다음으로 검찰이 피의자를 indictment, 기소한다. 사건을 재판에 넘긴다. 재판이 끝나면 검사는 requisition, 구형을 합니다. 몇 년 형을 때려달라고 요구합니다. 최후로 판사는 conviction, 선고합니다. 선고는 모든 논란을 한꺼번에 제압한다 그겁니다.